의대 입시 처음에 준비하신 거 있잖아요. 그럼 몇 살에 시작하신 거예요?
시작한 건 이천십일 년도쯤 된 것 같아. 한 이 년, 이 년 정도 됐 어, 이 년 정도.
네? 아, 이 년 정도 하셨어요?
수능 공부하고 나는 수능하면 과목이 엄청 많, 많잖아.
예.
내가 뭐 한 삼, 사십 년 전에 시험 쳤던 때하고는 환경이 너무 바뀌어 있잖아.
예. 예.
그래서 나는 수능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접근한 게 아니고 의학전문대학원이라는 게 있더라고, 제도가.
저 뭘로? 예.
근데 이제 의학전문대학원이 보니까 내한테는 까다롭더라고. 뭐 서류도 심사를 하고 영어 잘해야 되고 미팅가 뭐 하는 게 있더라고.
예.
그게 시험 치는 뭐 언어 추론이나 막 이런 게 지문 자체가 이과가 아니고 문과를 했기 때문에 이런 실험 이런 것들 지문 나오면 그걸 도대체 뭔지를 이해할 수가 없어.
<laughs>
그런 공부에 대한 토양이 없어 놓으니까 전혀 뭐 문과나 이런 데 있는 사람이 가기에는 이게 안 맞는 것 같더라고.
그럼 어떻게 입시하셨어요?
어. 원하지 않는 과를 가다 보니까 학교 다닐 때 성적이 막 안 좋아.
예.
서류 접수할 때 보면 성적 이런 거 다 보더라고.
<laughs>
그게서 안 되는 거야. 실력 가지고도 겨루기도 전에 안 되겠구나.
예.
막히더라고.
예.
도저히 안 되겠다 하는데 편입학이라고 하는 게 있더라고.
어, 편입학이요?
어. 나는 여러 군데는 시도를 안 해보고 세 군데를 한번 시도를 해봤어. 시험으로만 다 뽑더라고. 근데 그 시험이 뭐냐면 일반 생물하고 그 화학, 영어 성적이더라. 딱 요거 세 가지.
아, 그럼 그 편입 과목 개수가 적으니까 그 편입 과목을 공부하셔서 편입으로 들어오신 거예요?
어, 그렇지. 어딘가 어딘가 부산에 어디 있는데 거기는 보니까 막 수학도 보고 막 그러더라고.
예.
그래서 그런 거는 포기를 해버렸어. 내가 안 되는 거는. 그 세 과목만 어쨌든 해도 되니까 감당은 되겠다 싶더라고. 그래서 그거를 알고 의학 전문대학원을 접수하는 것부터 포기하고 오로지 한 일 년 정도를 편입학만 생각하고 공부를 딱 한 거지.
아. 요약하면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정확히 구분을 해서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해서 전략에 맞는 대학교를 찾아서 그거를 저격하듯이 입시를 노리셨고 거기에 성공하셔서 입시하셨다는 거죠.
했지. 어, 어, 어. 공부가 그래도 레벨이 좀 높거든.
굉장히 어렵죠.
어, 레벨에 내가 맞춰서 생물하고 화학을 공부를 했어.
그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는 기본 베이스라고 해야 되나?
어,
그게 없다가 공부를 하시면서 쌓아나간 거예요?
쌓아놓은 거야.
그럼 당시에 공부는 하루에 얼마나 하셨어요?
그 한 이 년 동안 공부를 한 거를 내 젊었을 때 공부한 것보다 더 많이 한 거야. 그래서 집사람이 그랬어. 내 방에서 나오지를 않아.
와.
살 때 말고는. 근데 그걸 우리 아들이 옛날에 어릴 때 했어. 우리, 우리 아들도 옛날에 그러대. 방을 안 나오대. 게임에 한번 미치니까. <laughs> 밥 먹을 때만큼은 밖에 나오고 화장실 갈 때만 밖에 나왔지. 방에 한 이 년 동안을 방에서 나오지를 않았어. 우리 공부하려면 절에 가잖아. <laughs> 세상을 격리하고 어.
약간 폐관 수련 느낌.
집에서도 이루어지는 거지 그렇게.
그렇게 늦은 나이에 공부를 하고 의대 입시를 한다고 했을 때 가족이나 주변들 시선은 좀 어땠어요?
제일 걱정한 게 그거거든. 정년퇴직하고 내가 감히 공부를 한다는 소리를 하면 아내부터 내 어른들이 안심하게 보이고, 근데 응원이 돼줬던 게 오히려 우리 집사람하고 부모님들이야.
네.
부모님들은 뭐냐면 정년퇴임을 하시고 살다 보니까 아무것도 정년퇴임하고 난 다음에 아무것도 한 것도 없이 시간만 가는 거야.
시- 시간 많으니까.
부모님들이 상당히 안타까워 하더라고. 이렇게 오래 살 수 있었던 것 같으면 차라리 뭔가 했을 텐데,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부모님이기 때문에 의심해하지 않고 응원을 해줬어. 와이프는 뭐라 그랬냐면 이랬어. 지금까지 당신이 우리 가정을 먹여 살렸다. 이, 삼 년 동안 자기가 어쨌든 먹여 살리겠대.
음.
내한테 하라고 용기를 준 거야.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지지를 해줘야 돼.
그러면 지지를 얻는 게 굉장히 우선시 돼야겠네요.
내 생각엔 그게 제일 큰 거야.
아,
내 욕심으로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니고, 내 마음에 그런 게 간절하게 있다 하더라도 주변의 지지를 얻지 못하면 잘못된 거라고 보고 이기적인 거고.
좀 이기적인 거일 수 있. 예.
근데 만약에 한다 그러면 그때는 정말로 이런 거 해야 돼. 나 딱 이 년만 나한테 딱 시간을 허용해줘라. 근데 그거 시간 딱 끝나면 나는 다시 가족을 위해서 이전처럼 열심히 뭐 하겠다라든지 허송세월하지 않는다는 믿음을 어 그거를 보여줘야 될 거야.
진정성을 보여야 돼.
어.
준비를 하는 과정 동안에 아, 이거 될까라는 의심이 들 때 좀 나를 지탱했던 방법이나 뭐 그런 게 있어요?
공부를 할 때는 즐거움이 있었어.
어.
왜냐하면 내가 투자한 것만큼 이루어지더라고.
아,
공부는 배반을 안 하더라고. 그래서 나는 안 될 때에는 항상 그 원인을 공부 안에서 찾았어.
아.
내가 뭐가 공부를 잘못하고 있구나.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공부를 좀 제대로 하는 걸까? 그런 걸 찾아나가는 고민만 했었지 다른 데서 뭐 힘을 얻으려고 하지는 않았어. 그 다음에 하나는 또 있어. 이 년 동안 공부하면서도 난 천주교 신자거든. 주일 미사를 나는 한 번도 빼먹지를 않았어. 일주일에 한 번씩 주일 미사를 가는 거를 나는 내 의지를 더 강하게 가지는 것이다. 좀 지탱을 했던 거야.
자신의 일상을 계기로 삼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고 내가 원래 해오던 것들을 다 쏟아 넣기보다는 내 마음을 다잡는 계기로 만들면 되게 좋을 수 있다는 거네요.
아, 그런 것도. 음.
가족이랑 일주일에 한 번씩 보내는 시간을 내 계기로 삼는다던가 그런 식으로.
그렇지요. 아주 소중한 것들을 자기가 반드시 지켜나간다. 아무리 내가 공부에 올인을 하더라도 반드시 한다. 이런 것들을 가지는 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. 결심을 하고 지지를 얻는 순간에 내가 두 가지를 끊는 게 있어.
뭐예요?
평생 했던 거. 담배하고 술을 두 가지를 한꺼번에 끊었어.
형님 술 담배 하셨어요? 어, 전혀 상상이 안 되는데.
옛날에, 옛날에 했는데 즐겨했던 이 두 가지는 끊는데 금단 현상이고 뭐 이런 것도 없더라고. 마음에 새로운 거를 뭔가 결심을 하고 나가려고 할 때에는 끊어 나가는 거는 그냥 쉽게 됐던 것 같아. 습관이었다 하더라도 전혀 무슨 뭐 주저함이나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아.
근데 그렇게 간절할 만큼 원래 꿈이죠, 의사가 되는 게?
꿈은 아니야. 제이의 인생을 할 때에 이 나이에 먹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? 직장 생활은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. 건강을 월급하고 바꾼다 생각을 했어, 나는. 그만큼 직장 생활이 고달프고 힘이 들다. 내가 할 수 있는 제일 잘하는 게 공부한 거기 때문에.
주인의식 갖고 내가 계속 할 수 있는 일을 찾다 보니까 그거였고, 네.
음. 그렇지. 자연스럽게 내 제일 잘하는 걸 찾게 된 거야.
그거를 위해 노력한 거지 의사 그 자체.
자체는 아니야.
아,
의사라는 걸 하다 보면은 지금 젊은이들은 직업에 대한 그런 선호도 가지고 지켜보는 거겠지만 나의 마지막 인생에 보람, 만족 이런 거를 주는 직업이라고 나는 확신을 했어.
의사라는 게?
의사라는 게. 제이의 뭐 직장이나 이런 걸 선택한 것이 아니고 내 인생에 만족을 주는 인생이다.
늦은 나이에 이제 준비를 만약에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무조건 의사가 되고 싶냐보다는 좀 객관적으로 네 인생에 네가 잘하는 게 뭐고 너가 꿈꿀 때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를 그려봤을 때 의사가 적합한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고 그거에 맞았을 때 거기에 몰두하는 게 맞겠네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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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맹목적으로 그냥 의사만을.
아니야. 매슬로의 뭐 오 단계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거를 나는 많이 생각을 하는데 건강, 내 건강을 내가 월급으로 내가 바꾼다 그랬잖아요. 묵고 사는 게 만만치 않다는 거야. 그런 욕구 해결하는 게. 근데 그 욕구를 늙어 죽을 때까지 그 욕구만 가지고 살아야 되느냐 이런 이야기. 나이가 먹으면 자기가 가져야 될 욕구는 뭐라고 하냐면 죽기 전에는 이 세상을 떠날 때에 그래도 내 이 세상 좋은 여행 한번 하고 간다. 천상병 시인의 귀천이라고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내가 결국은 나이가 먹어서는 내 인생이 만족스러워야 돼. 묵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살았다고 그것만 가지고 저 세상에 가기에는 나는 부족하다고 봐.
의대 입시를 성공하신 건 그 의대 입시에 성공한 게 아니라 주인의식 있는 제이의 삶의 도전에 성공하신 거네요.
그런 거야. 그런 거야. 초심이 있잖아, 초심. 그게 지금도 변함이 없어. 근데 여러분들은 젊은 사람들을 보니까 교수님 면접위원회 앞에서 이야기했던 게 조금만 시간 지나면 다 없어진다며.
원래 근데 젊을 때는 그 감정의 흐름이 파도가 좀 있잖아요, 형님.
만족스러운 인생을 살기 위해서 의대를 선택을 했고 지금도 그렇게 가는 길입니다 하고 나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지.
준비할 때랑 의대 합격한 후에 학비 같은 경제적인 건 예전에 벌어놓으셨로 하신 거죠?
응.
그럼 사실 경제적 지지나 모아놓은 게 없이 준비하는 건 좀 많이 힘들 수도 있겠네요.
아, 그건 안 돼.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도 도와줬어. 우리가 열심히 살았거든. 그거 가지고 경제적으로 되는데 경제적인 도움이 없으면 못해.
그런 댓글들이 있었어요. 일을 하면서 같이 준비하는 게 가능할까요? 라는데 어렵겠죠?
하지 마. 아, 왜냐하면 의대 공부는 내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보통 준비가 될 일이 아닌 게 편입학도 보면 내 할 때에는 백오십 대 일이었거든.
아,
네 명 뽑는데 육백 명이 모였으니까.
당당히 경쟁으로 이기신 거잖아요.
그렇지.
뭐 나이 뭐 그런 게 없이.
어, 그래서 그때 학장님이 그러시더라고. 갈등이 많았대. 이 사람이 와가지고 공부를 과연 해낼 것인가. 만약에 중간에 그만둬버리면 공부할 수 있는 사람 하나 뽑는 거를 기회를 잃어버린 거 아니야. 나를 뽑는 바람에. 육백 명 중에서 네 명을 뽑는데 그러면은 오 등, 육 등, 칠 등 예비 후보 그 애들도 다 똑똑한 애들 아니야. 어쨌든. 그지?
젊은 친구들이고.
어, 그러니까 그 애들 뽑는 게 낫지. 내가 중간에 그 포기해버린다 생각을 하면 나를 뽑으면 오히려 학교 입장에서는 리스크한 결정을 한 거 아니야.
좀 냉정하게 얘기하면 사회적 재원이라고만 생각하면 젊은 친구 교육해서 오래 의사로서 기능하게 만드는 게 더 적절한 선택일 수도 있잖아요.
어. 음. 그렇지. 그렇지. 더 많이 부려물 수가 있으니까.
네.
학교가 이렇게 공정성 있게 학생을 선발을 해준 거에 대해서는 나는 그 혜택을 받아서 들어왔기 때문에 나는 너무 고맙다.
얘기를 듣다 보면서 느낀 건데 당신께서 열심히 하신 건 당연하지만 주변에 고마운 사람들이 참 많았네요.
음.
학교도 그렇고 가족도 그렇고.
너무 많아. 어. 안에 있는 대학교 거기에는 면접 볼 때 그러더라고. 젊은 사람들한테 양보를 해야지. 왜 이 나이에 대학교 들어오려고 그러냐고.
그 질문에 뭐라고 답하셨어요?
그래서 내가 공정한 기회만 달라. 나이가 먹었다고 뭐가 문제냐 했어. 그래하고 난 나왔어. 그러면서 마음속으로는 가고 싶지가 않더라고. 근데 다행히 떨어졌어. <laughs> 그게 떨어졌어.
음.
근데 더 좋은 데를 인도를 해주시더라고. 난 더 기분 좋대.
어떻게 보면 언짢으실 수 있는 질문인데 학교 면접관 했던 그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왜 젊은 사람한테 양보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?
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젊은 사람이 더 오랫동안 나라에 기여를 할 수가 있잖아요.
네네.
의학 공부라고 하는 게 보면은 엄청나게 많은 도제훈련식이나 마찬가지 아니야. 수많은 지식들을 막 계속해서 반복해서 습득을 해가지고 경우의 수에 어긋나지 않도록 자기 직업을 수행하도록 해주는 것들 아니야.
네.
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뭐 내가 자연스럽게 익힐 때까지 수련을 해야 되는 거야. 근데 나는 그렇게 많은 수련을 해놓고 조금밖에 못하고 간다 그러면 이 사회가 잘못된 거지. 젊은 사람이 당연히 해야지 그거는.
네.
그런 면에서는 맞지만 적어도 사회는 그것만은 아니잖아. 이 사회를 지탱해 나가는 가치나 신념이 있는 거 아니야.
네.
그 가치나 신념은 그런 저 이해타산, 코스트 베네핏 이런 것들 계산하는 거하고 또 다르잖아.
사회적으로 추구해야 될 가치라는 게 가치 효용성만을 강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는 그 의미의 무게를 둔다고 하면 형님을 의사로서 기능하게 교육시키는 게 사회적으로 충분히 가치 있고 목적성을 지닐 수 있는 일이라는 말씀이시죠.
그럼. 그렇지. 그럼. 그렇지. 의학이라고 하는 것만큼은 아주 공정하고 아주 보편타당해야 돼요. 이런 우리가 가치나 신념을 가지고 있잖아. 그 학문 자체가 어느 특정한 신분한테만 주어지는 특권이나 뭐 이런 건 아니잖아.
그 말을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의료의 접근에 대해서 모두가 공평하고 보편타당해야 된다고 이해를 하지만 지금 말씀하신 부분을 이해를 하면 의료라는 학문을 배우는 데 있어서도 누구에게나 공평하고 보편타당해야 된다는 그런 가치 중립적임을 강조하는 표현이겠네요.
음. 맞아. 그렇지. 그렇지.
이 세상에 젊은이들이 가장 원하는 게 공정한 경쟁이라고 하잖아. 어, 젊은이들도 아마 공정한 경쟁 안에 나이가 먹은 사람은 제외합시다, 이런 말 절대 안 할 거야. 그 사람들도 나이가 먹어도 오십시오. 근데 공정한 틀 안에서 우리 합시다, 이런 거를 원하지.
대단하신 게 저도 이제 살면서 젊은 친구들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면 젊은 친구들이 연장자에 대한 대우가 있더라도 경쟁의 가치에 있어서는 굉장히 냉정해질 때가 많거든요.
음.
근데 어쨌든 그 경쟁에서 버티고 살아남고 똑같이 동등한 위치에서 하신 거니까 그만한 자격이 있다는 반증이 될 수도 있겠네요.
음. 만약에 막 내 이야기가 좀 잘못되더라도 내가 이야기한 그 진정성은 좀 우리 젊은이들이 좀 받아줬으면 좋겠어. 우리가 가려고 하는 길은 누구를 배제하고 가는 길은 절대 아니어야 돼.